반갑습니다. 하나단감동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오늘 회사가 쉬는 날이라서 간만에 아들이랑 바다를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상족암입니다. 고성에 있는, 경남 고성군에 있는 상족암. 여기가 상족암입니다. 상다리를 닮은 바위라 해서 상족암. 주상절리로 돼 있, 주상절리. 장난 아니네, 장난. 와, 오늘 파도가 많이 칩니다. 바위 한번 보십시오. 와, 오늘 파도가 진짜 많은 날입니다. 따개비들, 따개비들 이렇게 많습니다. 따개비. 여기 천지입니다. 천지. 따개비가. 공룡 발자국 보여드리겠습니다. 공룡 발자국. 공룡 발자국 보입니까? 공룡 발자국. 공룡 발자국. 이 공룡 발자국 보입니까? 공룡 발자국. 자, 공룡 발자국 보이시죠? 공룡 발자국. 이야, 육식 공룡입니다. 육식. 공룡 발자국. 야, 공룡 발자국 보이시죠? 둘, 셋. 야, 공룡 발자국.
멀리서 한번 찍어줘봐. 여기서. 전체적으로.
자, 보입니까 저기? 공룡 발자국, 지나간 발자국, 지그재그로 나 있는 발자국.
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기도 있죠. 발자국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끝까지 쿵쿵쿵 저기 이어져 있죠. 여기 전부 지금 공룡 발자국 같습니다. 구석구석 공룡이 있습니다. 네. 날아다니는 익룡 발자국도 있고 구석구석 그러고 굴입니다. 굴. 굴 보이십니까? 굴. 전부 굴들입니다. 바위에 붙은 게 다 굴입니다. 와, 굴에다 따개비에다가 와, 파도가 오늘 너무 좋습니다. 옥빛 바다에 파도가 정말 좋습니다. 시간 나시면 비 안 오는 날, 비 오는 날도 괜찮습니다. 비 오는 날도 날이 흐려서 시원하게 너무 좋습니다. 저기 건너편이 주상절리입니다. 주상절리. 저 건너편 보이는 보이십니까? 예. 저 동네 이름이 입암입니다. 서 있는 바위 마을이라고 입암이라는 마을. 주상절리입니다. 여기 마지막, 예, 상족암입니다. 상족암. 저기 선녀탕 입구입니다. 선녀탕. 선녀가 모여와 선녀탕입니다. 예. 오, 비가 많이 옵니다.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감사합니다.